예?
칼 사주입니다.
칼요?
칼.
칼요?
칼. 칼 쓰는 사람. 불칼이 돼요, 불칼.
네.
그 쌤은 칼이 그냥 칼이고 불칼이에요.
불칼이요?
불칼.
돈이 좀 있는지 부잣집에 막 시집가고 이런 애들 있잖아요.
응.
그럴 것이라는 게 나와 있나요? 아니면 나와 있어요?
나와 있어요. 나와 있어요. 딱딱 나와 있어요.
로또가 되는 팔자도 있어요?
있어요.
로또가 되는 팔자도 있어요?
그게 남자를 너무 사랑했어. 그냥 그 사람 뭐 남들 보기에는 허접해.
아, 대박.
그래가지고 근데 사랑했어. 집에 돈이 없는 것 같았어. 그 좀 내가 먹여 살리지 하는 생각으로 그 남자 결혼을 했겠어. 다른 사람 반대했지. 그랬더만 아까도 한 이야기 그대로 광산이 나와버렸어. 아니, 이 사주 좋은 사주입니다.
없습니다.
이 A 플러스급은 아니지만 A급입니다. A급.